3번 들어갑니다. 자, over the last few centuries 했죠. 지난 몇 세기 동안 humanity's collective prosperity 했죠. 인간의 집단적인, collective 하면 집단적인, 자, 번영은, 인간의 집단적인 번영은 has skyrocketed 했죠. 현재 완료 나왔네요. 자, 하늘로 로켓을 쐈대. 무슨 말이에요? 치솟았다. 그죠? 일단 현재 완료 치솟아 왔다. 그래서 이 skyrocket 치솟다. 하늘로 로켓 쏘는 거예요. As technical progress 했죠. 기술적인 진보가 has made us 우리를 훨씬 더 부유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Because 자, 뭐보다? Ever before 전보다. <clears throat> 이 far를 보셔야 되는 게 지금 wealthier는 비교급이잖아요. 그러면 far는 비교급 강조부사니까 조심할 점은 very를 쓸 수 없다라는 것. Very 다음에 원급만 나온다는 거. <clears throat> 자, to share out those riches 그러한 부를 뭐하기 위해서? 자, 분배하기 위해서. to부정사죠. 뭐뭐하기 위해. Share out 분배하다. 그러한 부를 분배하기 위해서 almost all societies 거의 모든 사회들은 have settled upon the market mechanism 했죠. 자, 뭐 했습니까? 자, 결정해 왔다. 자, settle upon 결정하다. 결정해 왔다. 현재 완료 나왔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결정해 왔다. 자, market mechanism이죠. 시장 제도를. 자, rewarding people in various ways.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보상하면서, 뭐뭐하면서. 능동이라는 거예요. 현재 분사 뭐뭐 하면서. 자, for the work 일에 대해서 that they do 그들이 한 일에 대해서. 자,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필요한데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which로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the things 것들에 보상하면서 that they own 그들이 소유한 것들. 이것도 타동사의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부가 한 곳에 쏠리지 않게 시장 구조를 바꾸고 시장 구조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한 일에 대해서 보상을 하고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하면서 부를 재분배하려고 했는데 그러나 rising inequality 했죠. rising inequality 불평등이죠. 불평등이 자, rising 증가하고 있어요. 증가하는 불평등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오르다 증가하다라는 뜻인데 이걸 raise 하면 안 돼요. 얘는 끌어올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증가하는 불평등은 자, itself 본래 그 자체가 자, often driven by technology 있죠. 자, 기술에 의해서 이끌어지는데 driven. 자, drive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운전하다가 어색하면 운전하다, drive가 이끌다라는 뜻입니다. 이끌다. 여기서 이끌어진 거니까 driving이 아니라 driven 한 과거 분사를 쓴 거예요. 그 자체가 이끌어진 채로 기술에 의해서 뭐가 불평등이. 그러니까 사회가 발달하면서 기술이 발달하면서 우리는 전보다 훨씬 더 많은 부를 갖게 됐어. 그래서 이 사회에서는 이 부를 재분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기술에 의해서 이끌어진 그러한 불평등이, 증가하는 불평등이 이거 주어죠. Has started to put that mechanism under strain 했습니다. 자, 시작해왔다. 불평등이 현재 완료. That mechanism에서 그 메커니즘 제도를 뭐 하기 시작했다? 부담을 주기 시작했다. 제도에. 그래서 put under strain 부담을 주다. 그 다음에 start는 우리 ing 써도 되잖아요. Putting 동명사 써도 되죠. 자, today 오늘날 마켓 시장은 이미 provide 제공한다. immense rewards 있죠. 엄청난 보상들을 제공한다. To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겐. 그러나 leave many others 있죠. 남겨둔다. 그래서 provide와 병렬 남기다. 많은 다른 사람들은 with very little 했죠. 매우 거의 없는 양으로 남겨둔다.
그리고 지금 technological unemployment 했죠. 기술적인 기술에 의한 실업. 실업은 뭐냐면 취업을 못하는 걸 우리가 실업이라고 해요. 실업. Employment 하면 취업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기술적인 실업은 threatens 위협한다 to become a more radical version of the same story. 똑같은 이야기에 radical 급진적인 버전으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훨씬 더 급진적인 버전이 되도록 위협한다. 실업, 실업, 취업을 못하는 거야. 자, taking place 발생시키면서 그리고 또 뭐뭐 하면서죠? 발생시키면서 in the particular market 특정한 시장에서 우리가 자, 가장 많이 의존하도록 가장 많이 의존하는 시장에서가 되겠네요. 우리가 가장 많이 의존하는 특정한 시장을 뭐 하면서 발생하면서 시장에서 발생하면서 뭐가 technological unemployment가 그래서 어디 어디 의존하다라는 rely는 rely on, rely upon 해도 되고요. Depend on 그 다음에 count on 도 됩니다. 자, 바로 이제 labor markets 노동시장에서 labor 노동 의. 자, as the market begins to break down 했습니다. 그 시장이 붕괴하기 시작함에 따라, 뭐뭐함에 따라 그 시장이 뭐야? 노동시장이 붕괴한다? 노동시장이 붕괴한다? 취업이 안 돼. 그래서 자꾸 취업하려고 하는 사람들만 있어. More and more people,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will be in danger, 좀 위험에 처할 것이다. Not receiving a share of the society's prosperity at all. 했죠. 사회의 부의 공유를 not at all 전혀 전혀 받지 않을 위험에 처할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of가 지금 전치사니까 이 receiving이라는 동명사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요. Receiving 동명사가 됐든 현재 분사가 됐든 과거 분사가 됐든 to부정사가 됐든 부정은 요 앞에 not을 써야 됩니다. 바로 앞에 not receiving 받지 않는 것에 대한 위험에 처해 있을 것이다. 자, at all 하면 부정문에서의 강조의 전혀라는 뜻이에요. 전혀. 질문?